오늘 딱 제 인생 이야기입니다. 각자 도생. 너는 너, 나는 나. 살면서 뭐가 그리 못마땅했는지 부부싸움을 사십 년 넘게 해왔습니다. 그런데 요즘은 이상하게도 안 싸웁니다. 서로 지쳐서인지 그냥 넘어가는 법을 터득해서인지 아니면 떨어져 살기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. 아직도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. 아내는 아랫동네, 나는 윗동네. 아내는 집 근처에서 친구들 만나며 바쁘게 살고 나는 가끔 골프 치면서 혼자 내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나이 들면 함께 뭉쳐야 산다, 흩어지면 못 산다고들 하는데 우리는 남들처럼 뭉치면 안 되고 흩어져야 사는 부부. 그래서일까요? 어차피 인생 각자 도생. 너는 너, 나는 나. 이 말이 우리에게 딱인 것 같습니다. 벌써 오 년이 흘렀습니다. 혼자 사는 게 이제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끼니는 근처 맛집 한식 뷔페에서 해결하고 빨래는 세탁기님이, 청소는 이모님이 합니다. 세상 참 편하죠? 어떤 육십 대 남자가 어떤 스님께 하소연을 했답니다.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고 늦게 들어와도 아내와 자식들은 나를 본체만 체하고 강아지만 챙깁니다. 저는 집에서 존재감이 일도 없습니다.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지요. 이 세상 남자들이 다 그렇습니다. 사랑받을 걸 기대하지 말고 스스로 살아가세요. 누가 그러던데요. 여자는 얼굴로 늙고 남자는 마음이 먼저 늙는다. 저도 아내도 이젠 많이 늙은 것 같습니다. 걱정이 앞서고 불안이 커지는 건 저만 그런가요? 풀의 뿌리는 양분 있는 곳을 향해 뻗어갑니다. 그렇다면 나이 든 우리는 어디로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야 할까요? 사랑일까요? 미움일까요? 저는 이제 사랑도 미움도 초월해 살아갑니다. 그래서인지 다행히 아프진 않지만 인생이 조금은 시들시들해지는 걸 느낍니다. 어차피 인생 각자 도생. 요즘 젊은 사람 말로는 너는 너, 나는 나. 이 말이 오늘 딱 제 인생 이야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